공유 팔십이 년생 김지영 출연 확정, 정유미와 부부 호흡. 배우 공유가 영화 팔십이 년생 김지영 출연을 확정했다. 이 시대가 공감하고 함께 고민하는 이야기를 담은 영화 팔십이 년생 김지영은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의 친정엄마, 언니 등으로 빙의된 증상을 보이는 지극히 평범한 삼십 대 여성 김지영과 그녀를 둘러싼 가족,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다. 공유는 이번 작품에서 평범한 삼십 대 여성 김지영의 남편 정대현을 연기한다. 정대현은 어느 날 갑자기 다른 사람으로 빙의된 자신의 아내 김지영을 보며 그동안의 그녀 삶을 이해하고 함께 고민을 나누는 인물이다. 드라마와 영화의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최고의 배우로 인정받아온 그에게 평범치 않은 상황과 감정을 담아낼 이번 역할에 최적의 캐스팅으로 평가받는다. 동명의 베스트셀러를 원작으로 한 영화 팔십이 년생 김지영은 앞서 타이틀 롤 김지영 역할에 배우 정유미 캐스팅을 확정한 바 있다. 영화 도가니, 부산행에서 함께 연기하며 많은 관객의 진정성 있는 공감을 끌어내고 영화적 재미를 전달하는 데 최고의 시너지를 발휘했던 두 사람의 조우는 이번 작품의 큰 기대 요소 중 하나가 될 예정이다. 올해 각종 영화제를 휩쓴 화제의 신인 김도영 감독이 연출하고 영화의 타이틀 롤인 김지영 역할의 배우 정유미에 이어 그의 동반자 정대현 역할의 배우 공유를 캐스팅 확정한 영화 팔십이 년생 김지영은 내년 상반기 크랭크인 예정이다.